엉망진창 수요일 통발 다시 언박싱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무시 온다, 무시 온다. 아, 뭐이 불가사리 양식 아이가. 불가사리 양식. 무슨 불가사리?
아모르.
아모르 파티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오, 그제야.
어이요. 어? 뭔데요?
도다리.
도다리. 와, 손가락 한마디보다 작네요.
근데 배가 볼록하다. 살린다. 빨리 살려.
몇 년산?
3개월산.
3개월 방생. 3스타. 3스타 아닙니까? 3스타. 빰빠람빠빰 빰빠밤. <laughs> 사령관이네, 사령관.
장군.
머리 한번 <laughs> 대주고 해. 3스타. 3스타 사령관 출동.